게임 포켓몬스터 브릭 바란즈 로블록스. 여러분들 알게요. 포켓몬스터 브릭 브론즈의 가자. 포켓몬스터 브릭 브론즈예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 포켓몬스터 브릭 브론즈. 오늘 해볼 건 아기 오늘 게임하는 드래곤 이 애기가 해볼 것은 오늘도 소리 진행 풀배기 풀 파르빛 풀배기 도망가. 포켓몬스터 브릭 바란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포켓몬스터 브릭 바란즈 그건데 여러분들 브론즈 포켓몬스터 브릭 바란즈 여러분들 노랫소리 졌죠? 제가 하자. 둔둔 오 번 둔둔 진정해. 이건 아 이거 너무 가리잖아. 그만 가려.
야생포켓, 아, 끼리. 우리 끼리동 죽어. 잘 가! 근데 아파요. 오늘 포켓몬도 또 브릭 바란즈는 못 들어가니까 들어오세요. 갑니다. 브릭 바란즈. 딴따란딴 딴 딴 브릭 바란즈. 딴딴딴딴 바람 무그. 오예 오예. 예스. 구구. 와, 얼굴 참. 닥쳐서 떨구기. 네.
구. 다음은 누구야? 히포포터스? 이보, 냠냠. 빨아요. 아, 여기네. 야, 유진 캐치. 음. 아니, 감히 나한테 시, 시비를 걸어? 이브이! 꾸꾸! 딴딴딴딴딴. 아니, 이거 삼 세대 포켓몬 고르면 라이벌 그 이것도 삼 세대잖아. 아, 이게 이브이 삼 세대에 나왔을까? 뭐 나왔다고 보면 되겠지? 잘 가! 오, 이걸 버텨? 피 잘 빨아 먹을게요. 그렇지.
닥쳐서 떨구기. Yes. 전기 타입이라니 이건 너무 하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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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전기 타입. 살짝 다른 것 같으면서도 똑같네. 이 뭔 소리야? 쟤는 피네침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토템 아마 안 통할 거예요. 아, 피네침은 저 전기 타입 안 통하지. 딴딴딴딴딴. 연속 자르기! 오, 깜짝이야. 그래도 이걸 안 죽네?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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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잘 가렴. 아이, 마비. 안녕, 잘 가. Ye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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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아, 공포의 리즈존. 이 녀석이요. 우지강이요. 물을 뿌리기 명중률 떨어뜨려. 음, 어떻게 맞냐고요? 저기요. 아유, 죽을 건데. 닥쳐서 떨구기! 안 돼! 몸이 젖어서 움직일 수가 없어. 아니요, 저기요, 잠시만요. 로키, 미안한데 좀, 재물로, 넌 재물이야. 넌 항상 재물, 재물이어야 해. 넌 재물이기 때문에, 오, 너 벗어서 공격할 기회다. 공격! 넌 재물이긴 해.
닥쳐서 떨고기! 메가 드레인! 이빨로 가지. 오, 이겼다. 이겼어. 지버렸다. 다음 마을로 가보자. 될 수 있다면. 그리고 마그마스 불꽃 타입 체육관이긴 한데 여기 지금 문, 문, 문 저기 닫았거든요? 대충 저기 문 닫았다고 보시면 돼요. 체육관 관장이 잠, 잠시 나가갖고 엄, 얼마나 또 어려운 걸지. 땅 타입을 쓰는 게 좋을 거야. 관장은 저기 있어. 좀 뭐라 뭐라 말하는데.
얘 어떻게 해야 될까? 회복해주세요. 엄마다. 회복 좀 부탁드립니다. 예. 회복해. 회복함. 체육관 저기 있다. 걷기가 여러분들 전 너무 힘드네요. 걷기가 전 너무 힘들어요. 오, 조금 이제 갔는데. 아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지금은 일단 내려가 볼게요. 둘, 똥같이 생긴 이건 뭐야?
일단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아니다. 음, 오늘 내 구구 좀 진화를 좀 시키고 레벨 끝낼게요. 어디 엄마 햇빛 때문에 안 보여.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